아니 근데 진짜 하면서도 느낀 게 그때도 캡잭이랑 뚜띠님 한 번도 안 죽었, 거의 한 번도 안 죽은 건 아니고 거의 안 죽긴 했어. 냉정하게 말하면 5명에서 트롤했던 것 같아.
따.
잘 보내줬어.
1분 NC를 가능하게 만든다.
아니 잘 보내줬어. 그냥 평범한 시련을 줬으면은 과연 할 수 있었을까요? 저는 일반적으로 내려준 시련 말고 제가 내린 시련을 극복하게 하고 싶었어요. 와, 근데 진짜 미쳤다. 캡잭 뚜띠 미쳤네. 인정할 수밖에 없는데? 근데 나는 느꼈어. 그 사람들 산책회가 담을 그릇이 아니었어. 이거 그냥 카운터만 진짜 다 딱딱딱 쳐야 된다. 촉수 촉수 촉수. 카운터 나이스.
나이스.
그 베베초가 카운터 위주로 보고.
셋이 셋이 못 쳐.
셋이 카운터. 1시.
오, 나이스.
쳤대 쳤대 쳤대. 오케이, 한 번 더 실리안. 실리안이 촉수 잡아주면 돼. 나이스.
카운터 치니까
12시. 12시.
12시 카운터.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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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치면 실리안 또 되겠다.
어? 5시 5시. 어, 또 쳤어. 실리안. 어, 잡았는데 그러면? 와, 뭐야?
어? 나이스!
아니, 나이스 나이스.
앙코라님 다시
방금 나 살았으면 깼다 근데. 아니 몸 푸는 거예요. 몸 푸는 거 우리.
여기
저희 은근히 3렙 때 더 잘합니다.
다른 방법이 있긴 한데 손가락 하나, 새끼 손가락 하나.
아, 도발 나이스.
아니면 로아 접고
아니야, 로아만이 아니라 방송도 접어야 돼.
예?
어디서?
추가됐어?
도망치지 마.
왜 또 추가됐어?
아, 그 둘이 비범하게 잘하긴 했어. 근데 여러분 그걸 아셔야 돼요. 일리아칸 퍼클 무슨 의미 있죠? 아무런 의미 없잖아요. 그 뭐 보상 없고 아무것도 없거든요. 근데 카멘 보상은 되게 대단한 게 많다. 아! 산악회가 그 했어요? 의미 있죠. 그래도 일리아칸 공대도 <laughs> 굉장히 또 잘했지. 일리아칸도 멋지고 그 카멘도 멋지다. 두 분이야 그냥.
아씨.
캡투는 그때 산책회에서 일리아칸 퍼클을 못한 덕에 이번에 퍼클한 거지 고런고런.
<laughs> 아니 근데 진짜 하면서도 느낀 게 그때도 캡잭이랑 뚜띠님 한 번도 안 죽었, 거의 한 번도 안 죽은 건 아니고 거의 안 죽긴 했어. 진짜 나머지 사람들이 돌아가면서 똥 쌌지. 아, 초홍이도 뺄게요. 5명에서. 냉정하게 말하면 5명에서 트롤했던 것 같아.
따.
잘 보내줬어.
붉은 진실을 가능하게 만든다.
아니 잘 보내줬어. 그냥 평범한 시련을 줬으면 과연 할 수 있었을까요? 저는 일반적으로 내려준 시련 말고 제가 내린 시련을 극복하게 하고 싶었어요. 아 근데 진짜 대단하다. 아 진짜 대단하다 진짜.
카운터 100 수련법은 카멘 사관에서 연속 카운터가 나올 걸 예상한 수련법이었다.
아니 왜냐면 10일 동안 못 깼던 컨텐츠를 지금 어? 와. 공무매 있다고? 로아 더 퍼스트? 와! 와 진짜 떴네? 와! 와 뭐야 개멋있어. 와! 아 이런 거 보면 좀 보람 느낄 것 같은데 진짜? 그 1년간의 현타 그냥 싹 사라지겠다. 와. 아니 뭐 이 이벤트 페이지가 계속 있는 한 박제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보상도 있다 그랬잖아. 이거 10등까지 있나 보네. 그죠? top 10인 거 보니까 10등까지만 들면 되나 본데. 와 대박. 근데 진짜 결국 깼네.
아, 또 당신입니까? 손목 잘라야 나갈 수 있는 계약서 쓰게 만든데.
그 대평납도 생각나고 갑자기 카레도 생각나고. 성태야 우리 다시 해볼까? 아 이거 보면 느낀 거는 진짜 우리가 개씹 족쇄였구나. 아니 진짜 개씹 족쇄였네 진짜. 아, 냉정하게 투캡은 진짜 잘했고 초홍이도 솔직히 못하지 않았어. 초홍이도 솔직히 별로 안 죽었거든. 근데 나머지 5명에서 진짜 돌아가면서 개같이 쌌어 진짜.
캡잭 뚜띠 당신들은 이곳에서 도대체.
아 볼다이크도 퍼클 했다고? 아니 그러면은 최근 거는 뭐 거의 다 퍼클만 했네 진짜. 와 21시 19분 34초면은 뭐야? 방금 30분 전에 한 거 아니야? 미쳤다. 아니 난리 났겠는데요 지금 진짜로? 10시에 방송 킨다고? 와. 아니 진짜 축하해. 와 진짜 축하한다. 이거 보상 뭐야? 아 여기 있다. 1위. 와 씨야 씹간지다. 칭호가 그냥 지려. 칭호 뭔데 이거. 그리고 설치물 이거 그건가요? 그 영지 가면은 주는 거?
야.
전섭에 딱 8개밖에 없어. 트로피는 뭐냐? 트로피는 어디에 쓰는 거지? 와, 야 2등이랑 퀄리티 차이 보소? 아 이것도 영지야? 근데 솔직히 영지는 그냥 그런데 이게 너무 멋있다.
네, 뚜비 대기방고 1.
그냥 The First, 카멘 the First. 이거 진짜 그냥 카멘 the Second, 카멘 the Third. 여기까지도 그래도 간지인데.
카페 보면 인게임에서 퍼클 공지 뜨는 거 있는데 개간지나더라.
와. 아 진짜 이 카페 인게임 공지 떴어? 아 멋있다. 진짜 멋있다. 대단하다. 아니 동수
이균.
카멘 왕자
카멘 이대로 괜찮은가?
카멘 이대로 괜찮은가?
오!
와, 근데 카멘 이대로 괜찮은가 하는데 아니 그냥 떠버리네 이렇게.
드디어 깨는구나. 와, 깼네. 쉬고 있을 때 깨네.
아니 그냥 갑자기 펑 떠버리는데요? 자, 저거 갑자기 try 박다가 저거 뜨면은 어? 아니 근데 이대로 괜찮은가 하고 있는데 퍼클 뜨니까 괜찮구나. <laughs> 아 깼구나. 괜찮구나. 아 괜찮구나. 아 try 중에 안 떴어? 그럼 진짜 모를 뻔했네? 진짜 축하합니다. 와. 아니 난 진짜 솔직히 냉정하게 못할 줄 알았어. 그러니까 뭐 그 전 거 퍼클을도 몰라가지고. 아니, 퍼클은 그래도 일반 공대에서 악귀들이 좀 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카카시가 불리한 점은 내가 뒤처질 땐 베끼질 못하는데 내가 그 앞서 나갈 땐 베껴지니까 이게 쉽지 않잖아요. 그것 때문에 좀. 아 그래서 3일 동안 끈 거였구나. 아, 나는 그냥 안 하는 줄 알았어. 그냥 결국 그래서 진짜 그냥 퍼클 해버렸네. 개간지네. 와. 아이요.
힘든 지점까지 도착했어요 저.
아, 보셨습니까?
저기 로아 하실래요?
오랜만이다 현이. 로아?
네?
로아 안 해.
원래 로사단 방송 켜고 하려고
<laughs>
뭘 하자고?
했는데 로바단
로아
형이 에스더 지원해주면 해볼 수도.
탓이 자기들이 앞선다고
뭐?
아니 이대로
아니
채팅창에서 방송 끄고 함.
로아 할 거면은 8명 모아. 카멘 가자 바로.
아니 <laughs> 아니 갑자기 그 아니
저희 <laughs> 카멘 바로 가려면은 저 은행 먼저 가야 될 것
가만히 있어봐.
카멘 나왔대.
같은데요?
카멘 나왔어요 지금 1등.
인챈트에서 지원해 준다니까 가만히 있어봐봐.
저희가 한다고요? 뭔 소리예요?
어?
카멘 퍼클 나왔어?
뭔 소리예요? 어.
카멘 퍼클 나왔다는데?
어디?
진유야 그 캡잭 내가 했어.
어디?
그 어.
아 진짜?
어.
아, 룩삼님 로아 하세요?
방금 그 아십니까?
오.
그 저희의 그 하나 약간
저는 개인 그 여자친구랑 데이트하는 용으로.
아, 로아를요?
약간 역사로 따지면 솔직히 산책회 사람들은 아닌데 한 발해 느낌?
비방.
우리가 고구려라면? 약간 발해 정도 되는 느낌? 캡조형.
칸형은 잘하고 있나?
아니 동숙이는 진짜 낮에 내가 잠깐씩 보는데 볼 때마다 헤어스타일이 거의 디즈니랜드야.
예.
<laughs>
존나 웃겨. 머리가 누가 핥았어.
<laughs>
아 머리 그.